안녕하세요. 점프킹. <laughs> 과연 메이플에서도 인내의 숲, 끈기의 숲, 루디브리언 팩 산책로, 헤네시스 펫 산책로에서 똥컨 보여주고 플래그에서 똥컨 보여주는 기울격이 점프킹 1시간 이내에 <laughs> 태초마을 탈출시 미션 받았는데 내가 할 수 있을까? 아, 사실 나도 걱정돼. 안녕하세요. 저 해볼게요. 나 할 수 있을까? 방향키랑 스페이스바 하면 된다고? 이거 여기 맞아요? 이거 뭐예요? 19 걸으라고? 아니야. 원래 이렇게 그지같이 생겼어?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내가 알던 게 이게 아닌 것 같은데? 아, 내가 아는 거는 올리업인가 그건가? 뭐지? 난 이거는 처음 보는데? 아, 뭔데? 이 사람 뭔데? 이거 두더지야? 아, 어? 얼마나 꾹 눌러? 아! 아니, 이거 얼마나 꾹 눌러? 아니. 나 없어졌어. 아.
딴 마이타 마이타.
어떡해, 이걸로. 어쩌라고. 어쩌라고. 아, 미친. 안 돼!
태초마을이야.
아, 나 타이머 해야 되잖아. <laughs> 아, 뭐야, 이거. 한 58분? 아, 2분밖에 안 하지 않았어? 안 돼! 오.
아!
아, 내 눈!
아, 미친. <laughs> 아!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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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잘못했어요. 아, 뭐 이런 그지 같은 게 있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카이사님 안녕하세요. 아니. <laughs> 나 간다, 간다, 간다. 아, 아니네. 안 돼! 아, 뒷바. 단풍국 아니었네. 단풍국에서 미션 받아가지고. 자, 자, 자. 이야! 아, 다리 존내 짧네. 아이코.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왜 그러는 거야? 아니야, 아니야. 잘못했어. 네. 아니, 왜 저걸 못 가. 팍씨. <laughs> 한 시간 미뤘다고? 그럼 여기로 가볼까? 아이! 아! 아니야! 아. 아까 저기 어떻게 올라간 거야? 어? 어? 아, 아니네. 어, 됐어, 됐어, 됐어. 아! 안 됐잖아. 이거 뭐야. 어? 어? 뭐야, 푸직하는 거 뭐야? 아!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? 내가 알던 게 아니구나. 가봐, 가봐, 가봐. 아! 할 수 있어. 아니, 이거 왜 갑자기 팍 하는 거야?
이 뭔 개소리야!
이! 아, 또 떨어져. 아니야, 욕 안 한다고. <laughs> 아, 미친. 미친은 욕 아니잖아. 미쳤다. 아, 그거에 그냥, 그, 추임새라고 할까나?
아, 미친. <laughs> 미친도 욕이라고? 도전! 지금 54분이니까 도전! 10분간 <laughs> 욕 안 하기. 44분까지 안 하면 되죠? 아! <laughs> 아! 아, 마야님 감사합니다. 어, 어쩌? 여기 끝에서 뛰어.
3 마이빠 마이빠.
아, 미친. 아. <laughs> 욕했는데. <laughs> 미션 실패. <laughs> 어! 아니, 얘 중간중간. 아, 그럼 다시 도전! 53분 12초에 했다고 하면은 43분 12초까지. 아! 아, 이게 왜 태초를 못 나가냐는지 알 것 같네. 아. 아이짜. 아짜. <laughs> 안전자산 배팅거려. <laughs> 아! 오, 오. 왔어, 왔어, 왔어. 아, 미친. 안 돼! 아! 까마귀가 우는 건 왜? 내가 울 것 같은데? 아, 어. 빡쳤어. <laughs> 나야, 나. 아. 어, 왔다. 왔다, 왔다, 왔다. 아! 진짜 지랄하네, 그냥. <laughs> <laughs> 아, 진짜 다시 도전. 아, 욕 좀 하자 그냥. <laughs> 51분 25초 다시 40. <laughs> 아, 진짜 개빡치네. 개빡치네 욕 아니잖아. 아, 떨어진다. 아니야. <laughs> 아니. 아, 욕이 19금의 그 사연 아니지 않아? 아, 미친. 아, 실패. <laughs> 아, 아니 이거 왜 이러는 거야? 아! 근데 이거 태초에 <laughs> 이거 뭔데? 아니 이거 태초마을 여기 흑색 여기 부분 아니야? 나 태초마을 <laughs> 15분가? 와, 진짜 안전자산이다 진짜 나. 아, 다시 왔다. 다시 왔다. 여기서 어떻게 가? 아,
딴 나이다 나이다.
아, 미친. 이게 맞아? 안녕하세요. 후. 왔어, 왔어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
하짜. 오, 왔어. 안 되네. 아, 진짜 그 같은 컨트롤.
아따! 왔다, 다시 왔다. 다시 왔다. 어. 왔다. 아, 여기 진짜 잘못하면 쥐떼는 거 아닙니까? 에? 아! 오, 다행스. 왔다, 왔다. 아! 내 자존심이 걸렸다. 다시 저기까지 올라간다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
안녕히 계세요. 안녕, 태초마을이야. 난 여기서 끝낼게. 아, 띠보레. <laughs> 못해 먹겠니? 미션 실패. 아, 깍바.